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다가오는 겨울맞이 봄웜도 할 수 있는 그런 쿨톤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 제 피부를 한번 보세요. 요즘에 다가오는 이런 겨울 한절기 날씨여서 피부가 진짜 건조하고 칙칙해 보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꽂힌 제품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디어글램의 글루타치온 리포좀 광채 미백 세럼인데요. 이렇게 패키지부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걸 한번 지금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얘를 한 일주일 반 정도 쓴 것 같은데 피부가 진짜 맑아지고 촉촉해졌어요, 여러분들.
이건 제가 아직 박스를 안 버려서 있는 거고요. 안에 보면은 이렇게 주사기를 먼저, 먼저 이렇게 뽑고 그 다음에 이거를 딱 꺼내면 사이즈가 진짜 딱 좋아요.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딱 손에 들어오는 그런 크기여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사기도 같이 들어있는 게 너무 신기했는데 여기 있는 이거를 똑 뽑아내서 이렇게 안에 넣어요. 쏙 듭니다. 이렇게 들어주셔야지 잘 나와요. 그리고 쓸 만큼만 이렇게 해서 저는 이 정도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걸 이제 진짜 주사기 쓰는 것처럼 사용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짜잔! 그래서 얘를 이제 촉촉하게 피부를 짠! 이렇게 피부에 다 발라주었는데요. 진짜 아까보다 훨씬 촉촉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 제가 특히 바르면서 느낀 게 이 발림성이 너무 부드럽고 촉촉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엄청 손에 달라붙지 않은 끈적임도 없어서 이렇게 아무 때나 바르고 바로 메이크업을 하면은 정말 화장이 잘 먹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게 진짜 글루타치온이 고함량 성분이어서 효과가 정말 빠르고요. 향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쓰는 내내 기분이 좋았고요. 무엇보다 가볍게 흡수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잘 쓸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혹시 이 디어글램 제품을 또 써보신 분 있으실까요? 그러면 댓글로 써보신 경험과 후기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피부톤이나 칙칙해진 피부를 다시 되돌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 디어글램 제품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겨울맞이 봄웜도 할 수 있는 그런 쿨톤 메이크업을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크림을 발라야 되거든요.
저는 진짜 선크림을 삼백육십오 일 발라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렇게 선크림을 무조건 발라줍니다. 아니, 아까 소개해드린 디어글램 제품이 너무 촉촉해가지고 지금 너무 선크림이 잘 흡수가 돼요. 이렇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바뀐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렌즈인데요. 제가 처음으로 그레이 렌즈를 껴봤거든요. 여러분 어떤가요? 지금 하이라이터가 돌아가서 웃기긴 한데 아니 진짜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저는 오히려 브라운 렌즈보다 이 그레이가 좀 더 이쁜 것 같기도 해요.
그럼 이제 컨실러를 바르도록 할게요. 컨실러는 요거 더샘 거 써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밝은 컬러로
코 옆부분을 밝혀줍니다.
이렇게 다 발라주었으면은 퍼프로 두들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해줍니다.
잘 다 두드렸으면 이제 쿠션을 발라줄 건데 쿠션은 요거 써줄게요. 남은 양으로 눈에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발라주고 아직 가려지지 않은 부분은 컨실러로 한 번 더 해줄게요. 컨실러는 요거 이렇게 한 번 더 해줍니다.
퍼프로
자, 이렇게 해주었고요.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 이거는 이제 밀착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시간을 길게 잡고 있는 거거든요.
눈썹을 다 그려줬고 빨리 했던 거를 터트려주겠습니다. 두들겨주겠습니다.
이제 눈썹 색을 죽여줄 겁니다. 일단 이렇게 눈썹 색도 죽여줬고요. 그 다음에는 쉐딩을 해주도록 할게요. 쉐딩은 이 제품. 이렇게 다 섞어서 톡톡톡 두들긴다는 식으로 해야 베이스가 안 벗겨집니다. 그러면은 좀 음영이 생기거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쉐딩, 턱 쉐딩까지 해주었고요. 코 쉐딩을 할 건데 요거 색깔을 묻힙니다.
그리고 솔직히 코 쉐딩은 자기 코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중간 색깔을 묻혀서 조금 더 음영을 줄게요. 그리고 제일 진한 색을 묻혀서
조금 더 음영감을 쌓아줍니다. 그리고 눈썹과 이어질 수 있도록
쉐딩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저희 색조 메이크업에 들어갈 건데요. 투에이엔의 드리밍을 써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 색깔, 베이스.
이렇게 눈에 베이스를 먼저 깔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거.
여러분, 이거 발색 되게 좋아요. 이거 뭐야? 되게 색깔이 되게 연해서 엄청 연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발색이 은근 진해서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었고 여기 음영 색깔을 묻혀서 눈에 음영을 줄게요. 저의 구원자 뒤트임을 해줄 겁니다. 뒤트임은 요거. 페리페라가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이렇게 뒤트임을 해주었고요. 조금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약간 들기 때문에 아까 음영 쌓아줬던 거를 약간만 풀어줄게요.
그래야지 자연스러워집니다.
애교살도 약간 요런 붉은기 도는 요거를 사용해서 짜잔, 이렇게 애교살도 약간 이렇게 진하게 해주었고요. 진짜 점막을 채워볼게요. 요거 눈꼬리를 약간만 이렇게 올려줄게요. 너무 올리진 않고 약간만. 이제 애교살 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애교살은 제가 맨날 쓰는 요거 이거를 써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있는 요거 조금 더 굵은 펄로 눈두덩이에 약간 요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색깔로 애교살에도 해줄게요. 이렇게 애교살까지 이걸로 싹 다 해보았는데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속눈썹을 붙여야 되는데 속눈썹은 블러셔를 하고 속눈썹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새삥으로 사봤습니다. 이것도 페리페라 건데 색깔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하고 볼에도, 아 코에도, 코끝에도 한번 해줍니다. 아 여러분 좀 특별하게 오늘은 코까지 해볼까요? 코까지 이어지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면은 중안부도 짧아 보이고 분위기도 있어 보이는 일석이조.
하면은 블러셔도 끝입니다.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해줄게요. 하이라이터는 브러쉬 붙여서 주고 코끝에도 여기 있는 이걸로 눈 앞머리에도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그다음에 진짜 이제 속눈썹을 붙여볼 건데요. 속눈썹은 저는 진짜 이 알리를 쓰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쓰고 있거든요. 여기 오른쪽 눈은 다 붙여줬고 이제 왼쪽 눈을 이렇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다 붙여주었습니다. 조금 색깔이 연한 것 같아서 조금 더 진하게 하려고 마스카라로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또렷하죠? 하면은 진짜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틴트만 바르면은 끝이에요. 틴트는 이걸 바를지 이걸 바를지 일단 얘를 먼저 발라볼게요. 어, 너무 예쁜데? 이것만 발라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충분히. 어떤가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럼 이제 머리도 한번 더 만지고 오도록 할게요.